찬양은 우리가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큰 은혜 주시고 말씀 속에 역사하시며 베델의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하오니 말씀 듣는 위에 성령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의 입술도 지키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옆에 분과 함께 사랑합니다 인사합시다. I love you in Christ. I love you in Christ. 예, 사랑합니다. 예. 성경은 잃은 것을 다시 찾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작게는 개인에 대한 이야기고 크게는 나라와 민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고 딴 길로 가면 하나님께서 요 모양 저 모양으로 채찍질 하셔서 다시 돌아오게끔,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끔 그렇게 인도하는 나라에 대한 역사책이요, 인간 개인에 대한 역사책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랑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에 듬뿍 담아있는 그런 책인 것입니다.
나를 버리고 멀리 떠난 사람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이야기가 하나님의 성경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돌아온 탕자의 영광이다. 왜 영광을 붙였을까? 여러분 의아할지 모르지만은 탕자가 아버지에게 돌아오면 아버지에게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우리의 삶의 기쁜 그런 신앙의 자세의 모습을 우리가 찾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에 대한 아주 유명한 그림이 있지요. 한번 보세요. 림브란트라고 하는 사람이 잘 안 보이나? 예. 림브란트라는 사람이 400여 년 전에 네덜란드 사람인데 아주 가난하게 살았어요. 어렵게 살았어요. 근데 이 돌아온 탕자에 대한 이 성화를 그렸는데 이 얼마나 은혜로운 성화인지 여러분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잘 안 보이지만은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면 이런 그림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런 그림 가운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아버지와 탕자와 큰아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옆에 있는 그런 그림인데 그 안에 이 아버지의 손이 특별히 의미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손이 똑같지 않잖아요. 오른쪽 손은 여자의 손이요, 왼손은 남자의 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버지가 어머니와 아버지의 동일한 그런 사랑으로 아들을 감싸는, 그러니까 퍼펙트한 완전한 사랑으로, 인간의 부모의 완전한 사랑으로 한 손은 엄마와 같이 한 손은 아버지와 같이 이렇게 아들을 감싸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바라보면 아, 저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하고 우리가 한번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 사진을 우리가 보면은 이 발에 대한 발이 있어요. 왼쪽 발은 벗은 발이고 상처투성인 발인 것입니다. 오른쪽 발도 신발도 다 깨지고 해지고 발도 완전히 이렇게 초라한 그런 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탕자가 그동안 아버지를 버리고 세상에 나가서 얼마나 많은 고생과 수난과 고통 속에 살았느냐 하는 것을 이 발을 봄으로 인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버리고 세상에 나가서 사는 삶이 복된 삶이 아니요, 이렇게 처참한 발을 갖고 있는 탕자처럼 아버지를 저버린 삶은 고난과 고통과 죄악과 헤매는 그런 처참한 인생을 사는 탕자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아버지를 떠난 삶에는 안식과 평안과 축복이 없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시는 그런 귀한 그림인 것입니다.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어요. 이 그림에 보면. 그리고 또 그 다음 장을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 탕자가 옆에 이 칼을 차고 있어요. 단창을 타고 있어요. 요 단창, 요거, 요 단창. 탕자가 살면서 다 팔아먹었어요. 아버지한테 가지고 온 모든 분깃을 다 없애버리고 자기 있는 모든 옷도 다 없애버리고 옛날에는 좋은 옷 갖고 있었지만 이렇게 남루한 옷을 입고 다 없애버리는데 단지 하나 간직하고 있었던 것은 이 조그만 칼인 것입니다. 이 칼은 무슨 의미냐? 무슨 도적과 뭐 이런 것에 쓰이기 위해서 한 건 아니지만은 이 칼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선사한 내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증거물로 이 탕자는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탕자의 마음속에 자기가 타락하고 세상에 나가서 살면서 험악하게 살았지만 그래도 마음 심중에 간직하고 있었던 것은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다. 나의 아버지는 계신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그런 심중의 그런 신앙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이 칼을 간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다 허랑방탕하여 다 허비하고 처참한 허랑방탕한 그런 탕아의 삶을 살았지만은 그러나 이 탕자의 마음속 한 구석에는 아, 그래도 나에게는 아버지가 있지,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야 하는 그런 믿음 조그만 가닥이라도 자기 마음속에 갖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타락하고 죄를 많이 범하고 산다고 우리가 내치면 안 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행여나 내 마음속에 그래도 하나님이 있으며 하나님을 믿는 실가닥만한 믿음만 있을지라도 아버지에게 찾아와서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다 하는 것을 표현할 때에 아버지는 아마 이 단창을 가지고 있는 탕자의 마음을 보고 아들을 맞이했을 것입니다.
먼 발치가 먼데 탕자가 아버지를 향하여 올골이 들 때에 멀리서 벌써 아버지는 탕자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깨닫고 버선발로 나가서 아들을 맞이했던 사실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과 영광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나에게 재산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분깃을 주시옵소서. 내 건데 왜 아버지 안 주십니까? 사실 옛날에 풍습에 보면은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그 아들들이 아버지의 분깃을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파랗게 살아계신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들은, 둘째 아들은 아버지한테 경거망동하게 아버지 나에게 줄 수 있는 분깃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그 말은 아버지에 대한 불의요. 아버지 먼저 가시오. 나는 재산만 받고 나가겠나이다. 그런 불신, 아주 악한 마음에서 아버지에게 재산을 갖고 이 아버지의 품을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완전히 실망을 시키면서 다 떠나가서 살아보니까 자기에게 얼마나 고통과 고난의 삶이 있습니까? 모든 거 다 탕감하고 다 진탕물을 없애버리고 이제 몸에 병도 얻으면서 혹시 그 안에 또 흉년이 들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말이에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돼지 치는 일을 했단 말이에요. 어느 집에 가서 돼지 치는 돼지울관에 가서 일을 하는데 돼지는 먹을 게 있는데 탕자는 먹을 게 없단 말이에요. 돼지들이 잘 먹는 열매가 쥐엄 열매예요. 쥐엄 열매는 인간도 먹을 수, 가난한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열매인데 돼지들만 주지 이 탕자에게는 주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자기가 먹을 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인한테 주인이여 나에게 쥐엄 열매도 좀 나에게 나누어 주옵소서 그렇게 부탁했지만은 주인은 돼지에겐 주면서 탕자에게는 한 것도 주지 아니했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렇게 탕자는 사람 대접 못 받고 돼지만도 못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제서야 이 탕자는 마음속에 깨닫기를, 우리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내가 이렇게 여기서 고생하고 살 필요가 없는데, 나는 아버지 품을 떠나서 이곳에 와서 주려 죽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한탄했습니다. 그러면 마음속에 뉘우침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아버지에게 돌아가지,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됐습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올바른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을 버리고 실패와 부끄러움과 자존심과 미련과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다 발가벗은 몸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그런 것이 회개 아닙니까? 이 탕자는 그제서야 이런 회개의 마음이 들어가지고 아버지한테 돌아갈 마음이 생겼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끝자락의 인생을 살지 말고 마지막 다 망해서 죽음 직전에 아버지에게 돌아오지 말고 끝까지 가서 회개하지 말고 내가 미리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마음속에 회개의 마음 심정이 있어서 아, 하나님, 내가 이 순간 하나님 앞에 회개하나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살았던 것 용서해 주옵소서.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풍성한 아름다운 축복의 삶인 것을 내가 깨달았사오니 아버지 나를 받아주옵소서 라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탕자는 아버지에게 돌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늘 아버지를 저버리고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런 마음이 때때로 많이 일어날 때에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회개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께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 삶에 회개의 열매를 맺히어서 아름다운 이 신앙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와 전도하는 것, 기도하는 것, 또 순종하는 것, 이런 많은 열매를 맺어가면서 여러분의 삶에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탕자에게 아버지는 웰컴하면서 두 손을 붙잡고 그를 환영하면서 좋은 옷을 이 탕자에게 입혀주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신을 신겨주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축하하는 모든 친지 자매를 모시고 축하했습니다. 이 탕자의 마음속은 아버지, 아버지, 나는 이제 아버지의 종으로 살겠나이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일컬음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나이다. 아버지, 나를 종의 한 사람으로 여겨주옵소서. 이런 마음을 갖고 아버지에게 돌아오니 아버지는 오히려 그에게 좋은 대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신기고 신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입고 이렇게 먹고 즐기면 아버지에게 큰 영광과 기쁨을 돌렸다. 할렐루야.
아멘.
이런 복된 삶이 우리 베델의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가 뭐라고 그랬어요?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으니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고백하면서 아들과 친지들과 큰 기쁨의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전체를 보면은 잃어버린 양의 비유도 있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다시 찾은 기쁨의 복음도 있고 15장 전체가 잃었다가 다시 찾는 이 아버지의 기쁨의 모습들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 하는 그런 기쁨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전에 우리 교회 한 분이 루비 이 귀걸이를 잊어버렸다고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내가 온통 교회를 다 찾아봤어요. 구석구석 찾아봤는데 루비면 비싼 거 아니에요? 잊어버렸다 가지고 아유 큰일 났다 어딨나 막 열심히 찾았는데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미안해가지고 말이에요. 아, 권사님, 권사님 내가 못 찾아서 참 미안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찾았대. <laughs>
어디 있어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집에서?
이런 것을 다시 찾았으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찾고 찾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큰아들의 잘못된 마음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큰아들은요, 아버지가 자기에게 작은 양새끼 하나도 주지 않고 친구들과 먹을 수 있는 기회도 안 주고 나는 열심히 아버지를 돕는데 나에게는 파티할 기회도 안 주고 이 허랑방탕하여 다 허비한 아들이 돌아오니까 이렇게 아버지는 그를 위해서 큰 잔치를 베풀어 주나이까 나는 뭐예요? 이렇게 큰아들은 아버지한테 불평했어요. 나는 뭡니까? 나는 교회 일 열심히 하고 가정일 열심히 하고 내가 잘못한 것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충성하고 순종하고 모든 거 다 잘했는데 아버지 왜 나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나한테 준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아버지 말씀대로 잘하고 살았는데 아버지 나에게 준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버지에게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했던 그런 이 큰아들의 모습을 보면 신앙생활 30년, 40년, 50년 하다가 이런 큰아들과 같은 그런 자세로 살아가지 않을까 두려운 것입니다.
하여나 우리의 마음속에 큰아들과 같은 그런 불평의 마음, 하나님 앞에 섭섭한 마음, 목사한테 섭섭한 마음, 권사, 장로, 집사한테 섭섭한 마음, 모든 사람들에게 섭섭한 마음이 있으면 이 시간 다 쓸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 섭섭한 마음이 없어야 돼요. 그는 큰아들의 마음입니다. 아버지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들아, 아들아, 섭섭하게 하지 마라. 너는 나와 함께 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 아니냐. 내 동생은 잃었다가 다시 얻었으니 내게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큰아들아, 큰아들아, 섭섭해하지 말라. 내 모든 것이 다 네 것이니라. 이렇게 위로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위로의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 모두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번 우리 46주년 창립기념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우리 제가 할렐루야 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다 수고했어요. 다 수고했어요. 다 수고하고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얼마나 이 창립 예배가 영광스러운 예배가 되고 모든 사람이 방문했던 교우들이 다 베델교회를 칭찬했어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사하고 총회하면서 저는 마음속에 깊게 걱정했어요. 이 성혼이 안 되면 다 무효가 되는데, 그동안 고생한 게 다 무효가 되는데, 성혼이 돼야 될 텐데, 많이 오셔야 될 텐데 걱정하고 기도하면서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화요일 날 오후 5시 일하는 사람도 못하지. 연애에서 그렇게 나쁜 시간을 우리에게 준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몰라. 저녁에 하든지 주일날 하든지 그러면 많이 올 수 있는데 화요일 날 오후 5시에 누가 올 수 있습니까? 그런데요, 그날 우리 성도들이 모두 다 참여하셨어요. 제가 그날이 얼마나 감동했는지 몰라. 제 가슴이 막 울어서 떨리고, 야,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다 교회를 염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두 참여했으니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마음이 기뻐했어요. 80 넘은 권사님이요, 꼬부랑 깽깽 권사님이, 남자 권사님이 그날 오셨잖아. 못 오실 형편인데 오셨잖아. 내가 그분 오신 거 보고 내 눈물이 다 나더라고. 또 어지럼병이 있어가지고 잘 오지도 못하는 어느 장로님인가 권사님인가 그분이 또 오셨잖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아끼는 자기의 건강과 형편이 다 어려운데 내가 5시에 갈 수 없는데 다 시간을 내가지고 그날 on time에 와서 투표해가지고 모든 게 다 이루어졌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이 교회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서로 보면서 기뻐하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는 모습을 볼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돌렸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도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모든 것을 다 인도해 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느 시골 교회에 박권사라는 분이 계셨는데 박권사라는 분이 목사님 댁에 가게 됐는데 목사님 댁에 가보니까 바로 밑창, 마루 밑창 저 구석에 스테인레스로 만든 요강단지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박권사님이, 아, 목사님, 저 쓸모없이 저렇게 내버린 요강단지를 나에게 주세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뭐 가져가시오. 난 쓸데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이 박권사님이 그 스테인레스로 만든 요강단지를 가지고 집에 왔어요. 근데 이 요강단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몇 개월이 지났는데 그 박권사님이 하루는 목사님 댁에 큰 선물을 단지를 하나 가지고 와서 목사님 댁에 오셨어요. 목사님, 내가 목사님 앞에 선물을 드립니다. 그 목사님 웬일인가 하고 열어봤더니 그 안에 이 밥 식기하고 국그릇이 들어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아, 이게 웬 겁니까? 그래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좋거든. 그래서 사모님이 밥을 담고 국을 담아가지고 그 집안에서 밥상에 둘러앉고 그 식기를 바라보면서 너무 아름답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밥을 먹었어요. 먹고 나서 이 박권사가 목사님한테 하신 말씀이, 목사님, 목사님, 저 식기가 어디서 난지 아십니까? 저 밥그릇이 어디서 난지 아십니까? 아, 모르겠는데. 목사님, 목사님, 놀라지 마세요. 목사님이 주시는 그 요강단지 가지고 용광로에 넣어가지고 다시 만들어서 밥 식기를 만들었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사모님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속에 있는 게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 박권사는 용광로 속에다가 그를 집어넣고 정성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아름다운 밥 식기와 국그릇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귀하게 만드셨습니다. 세상에 둘도 없이 딱 하나. 여러분 적소적소에 꼭 알맞는 모습으로, 꼭 필요한 모습으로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 만드셨어요.
토기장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토기가 되어서 여러분을 귀한 그릇으로 만들었다고 요 모양으로 쓰임받고 또 저 모양으로 쓰임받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다 적재적소에 쓰시기 위해서 만드신 줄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적재적소에서 하나님의 쓰임받으며 충성하며 살면 돼요. 아유, 나를 왜 용암으로 만들었어? 그리고 코가 빠져 살 것도 없고, 나를 왜 이렇게 그릇으로 만들었어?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들었어? 괜히 목에다 힘주면서 뻐기면서 살 필요도 없고, 하나님은 적재적소에 여러분과 저를 만들어서 그렇게 쓰시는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하나는 우리 베델교회의 귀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옆에 사람과 악수하시면서 당신은 귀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귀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정말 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귀하게 만드셨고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여러분 늘 돌아온 탕자 하나님에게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때때 옷을 입히시고 여러분 가정에 가락지를 끼워주시고 여러분 가정에 축복을 넘치게 하시고 여러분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때때 옷을 입어주시고 가락지를 끼워주시고 아주 좋은 신을 신기워주시고 잔치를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해서 복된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나는 힘이 없고 연약하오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주시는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하시사 하나님이 기뻐하신 열매를 풍성히 맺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세상을 이기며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여러분 아픈 곳에 있으면 손 얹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에게 치유 기도해드립니다. 간절히 원하시면 일어나서 또 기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약한 몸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능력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며 문둥병자도 고치시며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치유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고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야서 물러갈지어다. 다 깨끗이 나을지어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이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우리 뉴욕 베델교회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모든 일을 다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잘 마치게 하시고 우리 베델교회의 앞길을 축복하시며 주님의 축복의 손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고 베델의 성도들 가정 가정 위에 저들의 머리머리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하시고 귀하고 귀하게 지음받은 저희들 모두 하나님의 귀한 은혜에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